안녕하세요. 신동아 김지영 기자입니다. 오늘은 어, 미스트롯 시즌 원에서 발군의 기량을 발휘해서 예, 엄청난 인기를 얻은 김희진 씨를 모셨는데요. 자기소개 좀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트로트 가수 김희진입니다. 반갑습니다.
그 사실 저는 놀란 게 구십사 년생이고 서곡예고를 다녔고 그리고 광주 태생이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딱 그 수지랑 딱 그 프로필이 똑같아서 너무 놀랐어요.
네.
그 친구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맞나요?
제가 이제 서울공연예술고등학교라는 고등학교에 다녔었는데 수지 친구와는 이제 같은 반이었어요.
예. 아, 그랬구나.
그래서 이제 같은 지역 출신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둘이서 같이 얘기도 많이 하고 하긴 했는데 이제 활동을 이미 하고 있던 친구다 보니까 학교에는 많이 나오지는 못해서 많이 친해지지는 못했는데 그래도 이제 학교에 오면은 이제 항상 저랑 붙어 다니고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제가 핸드폰을 잃어버리면서 연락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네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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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laughs> 그랬구나.
보고 있다면 연락을 한번 줬으면.
광주에서는 서로 모르, 모르는 사이였어요.
네, 그때는 모르는 사이였고 이제 서울에 올라오고 저는 이제 진학 중이었고 지금 전학을 오는 상태여서 네, 고등학교 때 전학을 온 상황이라 제가 먼, 네, 네, 그래서 먼저 제가 다가가서 너 광주에서 어느 중학교 다녔었냐 이러면서 먼저 질문을 했던 기억이 있어요.
아, 다른 학교에서? 아, 아, 전학 간 거예요? 그럼 서곡예고를? 아, 음, 음, 음. 아, 그랬구나. <laughs> 걸그룹 슬기랑 같이 아이돌 준비했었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나요?
어, 이제 같이 준비한 건 아니고, 이제 슬기는 이제 제가 입학했을 당시에부터 있던 친구다 보니까, 이제 데뷔를 한 상태는 아니라 그 같이 학교를 다니고, 이제 학교 생활도 계속 같이 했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제, 네, 네, 슬기는 이제 지금까지도 연락이 되는 친구고, 이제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가끔씩 연락하면서 안부 묻고 하는 정도인 것 같아요.
아, 슬기는 연습생 때였구나. 아. 서곡예고가 제가 알기로는 연예인들, 지망생들이 굉장히 많이 가는 그런 학교로 사실은 이름이 있잖아요.
네. 네, 맞아요. 사실
그 당시에도 꽤 많은 친구들이 있지 않았어요?
네, 지나다니면 다 연예인이어가지고 뭐 이쪽 반에는 에이핑크, 뭐 이쪽 반에는 뭐 엑소, 뭐 우리 반에는 미스에이, 뭐 옆 반에는 걸스데이 이렇게 그 당시에 유명했던 아이돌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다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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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는 어쨌든 같은, 똑같은 고등학생이어도 어떤 친구들은 이제 이미 데뷔가 거의 확정돼 있는 상, 상태였어서 한편 부러움도 있었지만 좀 뭔가 또 조바심이나 다른 어떤 그런 것도 생길 것 같아요. 상대적 박탈감 같은 것도 있을 것 같고.
어, 이게 아무래도 아이돌은 요즘에 나이가 좀 어리다 보니까 그때 당시에 이제 저도 십 대 후반이면은 아, 너무 늦지 않았나, 이제 나도 빨리 데뷔를 해야 되는데 라는 생각에 엄청 조바심이 났던 것 같아요.
어땠어요? 좀 궁금하네요, 저는.
그래서 많이 좌절하고 많이 슬퍼하고 많이 부러워하고 그랬던 것 같은데 그 친구들 모습이 이제 부러운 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그럼 연습생 시도도 많이 했, 했어요. 그때 아이돌, 본인도 아이돌 꿈꿨던 거 아니에요?
네. 네, 아이돌 준비하면서 이제 회사에서 들어가고 이제 데뷔 준비조까지 들어갔었는데 이제 갑자기 회사가 없어진 경우가 생겨가지고
음. 아. 아. 아, 회사가 약간 좀 탄탄한 상황이 아니었나 보구나.
네, 네.
아.
그래서 이제 갑자기 공중분해 되는 바람에 이제 제가 꿈을 잃고 방황하던 시절이 있었죠.
어. 연습생 생활은 한 얼마나 했어요?
어, 제가 길게 하지는 않았고 한 일 년 안 했던 것 같아요.
오 년 동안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코러스 가수로 오 년 동안 활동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제가 이제 연습생 준비하던 게 고등학교 삼 학년 열아홉 살이어서 그때 당시에 회사에서 이제 대학 진학을 포기하고 여기에 집중을 하라, 해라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근데 저는 또 마음에 아, 그래도 내 뒷배 하나는 만들어내지 않을까 싶어서 몰래 입시 원서를 조금 늦게 몇 개만 넣어놓은 상황이었는데 그 상황에 이제 공- 회사가 공중분해가 되고 그럼 저는 이제 덩그러니 놓여진 거잖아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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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입시도 놓치고 대학을 가기도 조금 제가 원하는 대학은 이미 다 놓쳤으니까.
음. 음. 음.
근데 그렇다고 꿈을 포기하기는 싫고 근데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음, 음. 음.
내가 음악으로 뭘 할 수 있을까? 근데 이제 가수는 또 하기가 싫은 거예요.
음.
이제 마음의 상처도 많이 입었고 힘들기도 힘들었으니까.
음. 음. 음.
근데 내가 할 수 있는 건 음악밖에 없는데 음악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을까 해서 찾아본 게 이제 코러스 알바를 하는 거였어요, 사실.
음. 음. 음.
그래서 대학교는 제가 원하는 대학은 아니었지만 일단 대학에 진학을 하고 어, 코러스 알바를 하면서 음악 생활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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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갔었어요?
제가 처음에 알바를 갔던 데가 이제 트로트 가수분들의 코러스를 하는 곳을 시작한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제 트로트의 장르가 사실 트로트라고 하면은 어른들의 음악이라고 생각을 많이 했고, 그래서 그게 사실 직업으로 이어져서 길게 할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그게 어떻게 인연이 돼가지고 제가 한, 어, 가수가 되기 한 오, 육, 되기 전 오, 육 년 정도를 트로트 가수분들의 코러스를 하면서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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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했어요? 그래서?
어, 제가 못 해본 가수분들을 세는 게 더 빠를 정도로 제가 웬만한 가수분들은 다 해봤는데 제가 못 해본 가수분들 지금 방송활동이나 이제 행사활동을 많이 안 하시는 분들, 나훈아 선배님, 뭐 이미자 선배님, 뭐 이렇게 심수봉 선배님 이런 선배님들 빼고는 진짜 다 해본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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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김아중 씨가 나왔던 영화 있잖아요.
네.
그 미녀는 괴로워. 그, 그때 그 코러스 가수잖아요.
네.
그 생각이 나서 운명의 설움이 있었을 것 같은데 어땠어요? 좀 그런 구체적인 에- 에피소드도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사실 제일 서러웠던 건 이게 가수분들은 이제 본인의 무대를 하고 떠나지만 저희는 무대에 항상 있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음,
더운 날씨에도 더운 곳에, 추운 날씨에도 추운 곳에 있는데 이제 여름에 한 해수욕장에서 공연을 하는데 오후 한 시부터 네 시 공연이다 보니까 햇빛이 엄청 세서 어깨나 이제 다리나 이런 다 화상을 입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무대에 계속 있어야 되는 제 자신이 너무 그때 당시에 너무 불쌍해, 불쌍하다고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이고. 어,
이렇게라도 내가 무대 위에 남아있고 싶어서 노력하는 내 자신이 너무 슬퍼 보이고, 아, 내가 계속 음악을 해야 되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었고, 그리고 같이 또 저랑 비슷한 또래 친구들이 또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있는 걸 보면은 또, 아, 마음이 또 싱숭생숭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많이 느껴졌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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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 화상 입을 정도로 그렇게 뜨거운 데서 그냥 있었는데 그냥 아무런 저 뒤처리가 없었어요.
네, 이제 아무래도 좀 열악한 환경이다 보니까 이제 또 파라솔을 하면은 카메라상으로 그늘이 져서 이제 또 배경이 예쁘지 못하니까 이제 그대로 할 수밖에 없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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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어떻게 거기 따로 그 저, 저걸 안 바르고 그냥 했던 거예요? 다른 분들은?
네, 근데 또 제가 그걸 몰라서 이게 빨리 이 열을 식히고자 얼음으로 이걸 문대고 또 올라갔는데 이게 또 물기가 만나니까 더 바싹 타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어,
그리고 또 이제 겨울에는 또 예뻐 보여야 되니까 두꺼운 옷을 입을 수가 없어서 한겨울에 제, 네, 제야의 종 행사를 하는데 얇은 원피스를 입으라고 이제 또 권유를 하셔가지고 그렇게 벌벌 떨면서 한 적도 많고 그런 때 생각하면 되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진짜 힘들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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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스트롯은 어떻게 나가게 된 거예요?
어, 제가 이렇게 코러스 생활을 하면서 이제 방송 행사를 하기도 하지만 그 가요제에 나가시는 분들의 코러스도 했었는데 사실 가요제 코러스를 하면서 그 가요제에 나오시는 분들은 가수분들이 아니시잖아요. 가수를 꿈꾸고 음. 노래를 하는 걸 꿈꾸시는 분들이 나오시다 보니까 그분들을 보면서 나이대가 엄청 다양하시거든요. 이제 나이대가 엄청 많으신 분도 있고 어리신 분들도 있고 하는데 나는 왜 그렇게 빨리 포기를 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
그땐 이미 가수의 꿈을 포기한 상태였어요.
네, 그냥 코러스 생활하면서 그냥 이렇게 네, 먹고 살, 네, 먹고 살고 하는데 뭐가 문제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어, 어. 먹고 살면 된다, 이렇게. 어, 코러스 가수를 먹고 사는데 큰 지장은 없었나 보구나.
네, 사실 이게 성수기 비성수기가 있다 보니까 이게 차이는 있긴 하지만 그때 당시에 제가 이십 대 초반이었고 그 나이 또래에 비해서는 그래도 괜찮게 벌고 있다고 저 혼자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어, 위로를 삼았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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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오, 육 년 정도 됐으면 꽤 그 베테랑 아니에요? 그, 그쪽에서도?
그렇죠. 네.
예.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가수, 제가 노래를 하고 살 거란 생각을 안 하고 살다가 이제 가요제에 참가하시는 분들 보면서 아, 저런 분들은 저렇게 끝까지 노력을 하고 열심히 하시고 포기하지 않고 하시는데 왜 나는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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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사실 상금도 이렇게 조금 걸려있다 보니까 욕심도 나기도 했고, 어, 나도 저만큼은 불러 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도 가요제를 나가기 시작했고, 제가 처음에 나갔던 가요제에서 또 일 등을 하게 된 거예요.
음, 음. 아, 그-
삼강 주막 막걸리 가요제라는 예천에서 하는 행사였는데, 네, 그리고 거기서 일 등을 하게 돼서, 어?
아, 트로트 가요제구나. 음.
나 아직 노래해도 괜찮나 봐 라는 생각이 가지게 됐고, 네, 두 번째 나간 가요제에서도 이제 이 등을 하게 된 거예요.
이게 머드, 보-, 보령 머드축제에서 하는 가요제였고, 그래서 이렇게 가요제에 나가다 보니까 자존, 자신감이 조금 올라간 상태에서 그런 영상들이 이제 너튜브에 올라오면서 이제 미스트롯 작가님이 그 영상을 보시고 연락이 온 거예요.
본인 가수를 포기했을 정도로 그 과정에서 사실은 마음을 많이 다쳤던 거잖아요.
네.
어떻게 극복을 했어요?
긍정적인 편은 아닌데 최대한 슬프거나 아픈 감정을 빨리 잊으려고 노력을 하는 편이에요.
음.
거기에 빠져들고 싶지 않아서.
음.
그래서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걸 찾아서 오다 보니까 그 마음을 잘 헤아렸는지는 지금도 사실은 잘 모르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냥 지금 당장이 중요하니까라고 생각해서 언제, 언-, 언제 과거에 있었던 일을 그냥 빨리 잊어버리고 지금 현재에 좀 집중해서 잘 이겨내고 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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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인생 좌우명 같은 게 있을까요?
지금에 집중하는 게 저는, 네, 저는 그래서 목표도 잘 안 삼는 편이에요.
음. 지금의 현재에 집중하자. 음.
이게 어떤 분들이 또 보면 어, 너무 목표 없이 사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현재가 당장 중요해서 차근차근 밟다 보면은 제가 원하는 무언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살아요, 저는.
미스트롯 시즌 원에서 작가에게 연락을 받고 어땠어요? 처음에 그냥 기꺼이 나가겠다고 하셨어요?
사실 처음에는 그때 당시에는 트로트 이제 오디션 프로그램이 많지 않았을, 않았을 시기다 보니까 네, 그 전에 한 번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 네, 미스트롯이 먼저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 들었을 때는 여자 백 명을 모아서 트로트 오디션을 본다고요?
처음 아니에요? 그게 처음 아니었나요? 미스터 트롯보다 미스트롯이 먼저 나왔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의구심이 먼저 들었고 그, 그 다음에는 사실 어, 뭐 나는 잃을 게 없지 않나라는 생각으로 내가 가서 떨어지더라도 뭐 그냥 경험했다고 생각하지 뭐 라고 이렇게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갔던 것 같아요. 해보니까 근데 막상 이제 현장에 도착하고 이제 예선을 거쳐서 이제 첫 촬영 날 갔는데 어, 아, 내가 잘못 왔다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던 게 이제 현역 가수분들도 많이 있으셨잖아요. 그 현역 가수들 중에서도 제가 코러스 했던 가수분들이 꽤나 많았기 때문에 오, 내가 노래 잘한다고, 네.
백 명 안에. 어.
오, 내가 노래 잘한다고 느꼈던 저 현역 가수분들까지 나오는 이게 생각보다 큰 일이었구나. 아, 내가 뭔가 잘못 너무 쉽게 생각하고 온 것 같다라는 생각에 좀 기가 죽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네.
어.
계속 단계를 밟고 올라가면서도 사실 그때 당시에는 너무 제 자신이 작아졌던 것 같아요. 제 자신감도 많이 잃고, 아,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무엇을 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지도 잘 모르기도 했었고, 지금에서야 보면은 그때의 기억들이 어, 저, 저한테는 좋은 영양분이 되고 좋은 기억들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는 정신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다 보니까 많이 지쳤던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처음에는 이제 제가 그 경연을 하면서도 코러스 생활을 아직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이제 주위에 자꾸 이제 너는 미스트롯도 나가는데 왜 아직도 코러스를 하느냐라는 질문도 굉장히 많았고, 제 생각보다 높은 순위까지 올라갔기 때문에 그걸 또 시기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었고, 저한테 오셔가지고 너는 뭐 백이 좋나 봐 라고 이렇게 비아냥거리듯이 말씀하시는 분들도, 네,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누군지 실명을 밝힐 수는 없지만 매니저분이셨는데 그분의 가수분께서는 예선 때 떨어지셨어요.
대놓고. 음.
그렇다 보니까 저한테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식으로 이제 시기와 그런 말투도 많이 들었고, 근데 이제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제가 가수다 보니까 저는 중앙에 서는 사람이잖아요. 네. 근데 코러스는 이제 중앙이 아닌 자리에 서는 사람이다 보니까 처음에 무대 중앙에 서서 노래 부르는 게 굉장히 어색하고 음. 경연 때도 아, 내 자리가 맞나라는 생각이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노래하는 가수들은 코러스를 약간 을로 생각할 것 같아요. 자기네가 갑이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코러스 출신인 저 김희진이 자기보다 위에 올라가는 거 약간 못나 못해서 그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을 것 같은데 맞지 않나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아까 또 여러 명 했다고 했잖아요.
네.
어. 그러니까 그때 막 혼자 울거나 막 이런 상황은 없었어요.
아우, 저는 근데 울지는 않아요. <laughs> 그런 걸로 타격을 받거나 울지는 않고, 그런 말들을 하는 사람들은 너무나 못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한테 상처가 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냥 어이가 없었을 뿐. 네.
어린 나이에 꽤 성숙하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생각도 그렇고 되게, 어, 그런 게 그렇게 계속 연습을 다짐하면서도 마음도 이렇게 좀 차곡차곡 약간 내성 아니면 맷집 이런 게 생긴 건가?
네. 일찍 아무래도 사회생활을 조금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현장에 나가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많이 어른들도 많이 만나고, 그리고 트로트라는 음악을 하다 보니 조금 더 어른, 어른분들을 더 많이 만나서 제가 조금 빨리 어른이 되지 않았나. 그리고 제가 이제 부모님으로도 빨리 독립을 하기도 했고, 그래서 빨리 조금 철이 들지 않았을까요? <laughs> 저희 부모님은 이제 평범한 이제 부모님이신데, 제가 고등학교 진학을 위해서 중학교 졸업하고 저 혼자 서울로 이제 올라와서 고등학교 때부터 이제 혼자 살았거든요.
부모님은 뭐 하시나요?
그렇다 보니까 빨리 철이 들었어야 됐던 것 같아요.
혼자 독립적인 생활을 이제 시작했구나.
네.
아. 최종 순위가 팔 위였어요.
네.
사실 자, 낮은 순위가 아니거든요. 텐 안에 들었잖아요.
네.
근데 좀 아쉬웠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해서 갔으면 결승에서 올라갔을 텐데 준결승에서 결승까지 못 간 거잖아요.
네.
그때 좀 어떤 생각이 들었을지 좀.
어, 그때는 이제 사실 선곡도 중요하고 제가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중요하다는 거를 이제 인지를 못한 상황에서 진행이 되는 경우도 많았고, 어, 그렇다 보니까 아쉬운 점이 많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방송에 노출이 많이 안 된 편이라 그래서 조금 순위에 그게 영향이 갔을 거고, 그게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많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게.
오히려 그러니까 그때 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그때는 많이 좀 의기소침이 있었다. 그런 주변의 반응 때문에 만약에 다시 나갔었다면 그때보다 잘할 자신 있죠.
네. 네, 그때보다는 훨씬 더 잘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때 이제
네, 이제는 조금 방송을 좀 아니까. <laughs> 네.
아, 그리고 그때는 이제 본인도 큰 욕심을 갖고 있지 않았던 상태였기 때문에 또 그랬을 수도 있고.
네.
그래서 미스트롯을 얻은 것이 꽤 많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가장 중요한 게 제 인생을 바꿔놨죠. 사실 다시 노래할 수 있는 계기가 됐고 그 덕분에 다시 노래할 수 있게 되었고 가수가 되었고 제 노래를 냈고 네, 가장 제 인생의 가장 큰 터닝 포인트가 아닐까 싶어요. 미스트롯이.
희진진자라 그 팬카페는 그러면 자주 들어가나요?
네, 거의 매일 들어가는 것 같고요. 이제 매일 글을 남기진 못해도 팬분들이 남겨주신 글이나 이렇게 뭐 보면서 댓글 남기고 제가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남기고 특히나 행사 갔다 오면은 이제 항상 글을 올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저라는 사람에게 시간과 이렇게 행사장에도 항상 와주시니까 그리고 선물도 항상 들고 와주시고 이제 제가 드리는, 드릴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데 항상 사랑을 주시고 하니까 저는 너무나 감사하다고 생각해요.
그 팬덤 이름이 그러면 희진진자라라고 했는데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전
이게 제가 미스트롯 경연 당시에 이제 팀 미션이 있었는데 팀 미션에 이제 리더들에게 특권이 리더의 이름을 써서 팀 이름을 지을 수 있는 계기가 있었는데 제가 리더다 보니까 사실 희진이라는 이름이 너무 흔한 이름이잖아요. 이게 특별하진 않은 이름이니까. 그래서 이 이름으로 어떻게 뭔가를 지을 수 있을까 해서 이게 태진아 선배님의 진진자라라는 노래가 있어가지고 그냥 희진이니까 희진진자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등장음악도 진진자라로 하고 그래서 그 희진진자라라는 네이밍이 저한테 인식이 됐는지 이제 다른 언니들도 저한테 진진자라라고 부르시는 분도 되게 많고 신명나게 뭐 노는 뭐 그런 뜻인 걸로 알고 있어요.
아, 무슨 뜻이에요?
추임새 같은 느낌을 할까요? 그래서 이게 입에 붙다 보니까 팬덤도 이제 희진진자라라고.
아, 음, 음, 음. 팬들한테 사실 자주 소통한다고 하셨지만 어, 오늘 끝인사는 팬들한테 하는 영상 편지로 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아, 네, 너무 좋습니다. 항상 제 곁을 지켜주시는 희진진자라 팬분들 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감사하다는 말로도 너무 모자란 것 같은데 어, 제가 드릴 게 노래밖에 없다는 말에도 항상 그것만 주면 된다는 말씀으로 해주시는 우리 팬분들이 있어서 제가 행복하게 노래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앞으로도 어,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고 많이 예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김지영의 트롯토피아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한 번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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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신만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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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정말 꽤 괜찮은 바랍니다. 한 번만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당신의 마음 주세요. 내가 꼭 안아줄게요. 뭘 그리 튕기나요 욕심나게. 일부러 애태우려 애쓰지 않아도 그대 눈빛 그대 몸짓 이미 난 다 갖고 싶은데 뭘 그리 다정해요 욕심나게. 일부러 모두에게 다 그런가요? 이러시면 이젠 나 안 참아요.